거예요.
아, 아, 그죠, 그죠, 그죠.
10가족 이상이 살 수 있는 거 아파트밖에 없잖아.
예, 예.
딱 이건 시트콤 <laughs> 느낌으로 만드신 거네. 아, 짧은 작업도 많이 하셨구나.
음.
이야, 이것도 2년 하셨다고요?
네.
와, 이걸 다 모아놓으신 거네. 아, 이걸 2년 정도 하시면 아이디어가 다 고갈이 되고 너무 힘들었을 텐데.
그러면 그러니까 집안에 세아가
<laughs>
어우, 네.
오죽하면은 뭐 자기가 암만 새로운 걸 써도
예, 예,
네.
독자들은 이거 어디서 본 것 같다고.
네.
예,
아, 2년. 우표도 모아놓으셨네요?
예.
우편 다 모을 수 없고 그냥 나한테 오는 거 띄어서
아, 만화여사. 아, 이거 <laughs> 그러신 거군요.
버리기 아까워서 그냥.
음,
이거 만화 관련 우표도 네, 그러네.
만화도 있어요. 많아요. 만화 우표 일본은 많다고.
우리나라도 이런 거 만들면 진짜 좋을 텐데.
글쎄요.
더, 예.
지금 몇 사람 거밖에 없잖아요, 우리나라.
네네. 여학생 창간 <laughs> 대표
네, 이게 제가 만든 거예요.
음,
이렇게 써 있어.
네.
아,
이것도 신문 야사에 썼던 이 로미오와 줄리엣 이거잖아요.
음,
그러네요.
주통이가 이렇게 여기서 아주, 아주 꼬맹이로 나왔고,
음, 음,
네네네.
얘가 등장했지요, 둘이.
<laughs> 아, 그러네요.
음.
네.
아, 이게 여학생이어서.
이게 여학생 편집부 직원들 사진인데,
예.
오,
내가 그 옆에 있는 게 김수현이에요. 사랑이 뭐길래.
아,
아,
그리고 이 여자가 양인자라고 타타타 작사가.
아,
와.
김희갑이라고 유명한 작곡가 있죠.
어,
예, 예.
부부간이에요.
아,
그 김희갑이 작곡에는 다 양인자가 시나리오 작사를 다 해주는 거지.
아, 작사를, 예, 야,
김수현 작가도 여기 사진 계시고.
여기. 그때 우리 기자였다니까.
아,
아,
그리고 이 사람이 다 그냥 박계정 씨고,
예.
예,
이 사람이 또 우리 해병대 갔다 온 형님하고 이렇게.
야,
그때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이제 이렇게 이런 많은 사람들이 있어야 잡지를 만들 수가 있는 거야.
네,
그렇죠.
취재해오고 뭐. 그리고 그때 여기 재밌는 게 나오는데, 얘가 저 김자옥입니다.
김자옥
영화배우.
아, 예,
이매진.
이 중학교 3학년 때예요.
와,
중학교 3학년 때 모델로.
예.
와,
그 우리 표지 나오면 영화사에서 전화가 와요. 영화 표지 나오는 사람 영화에 쓰려고 그러는데 <laughs> 전화번호 좀 가르쳐 달라고.
아, 예, 오, 야,
야,
그래서 다 그로부터 애들 팔짝 어쩌지 뭐 광고에도 막 나가고, 어?
예,
여학생 표지 나오면 그다음부터 이제 홍보가 되니까.
예, 예,
예. 야.
근데 참 재밌는 게 있어요. 지금 보면 우스운 얘기인데 이 창간호 때 표지거든?
음, 네,
이 무학 여자 중학교 3학년 학생인데 얘가 그때만 해도 그 학교에서 여학교에서 아르바이트 학생들이 많아서 여학생을 취급해요.
음, 음,
여학생 나가면은 자기네들 배달만 해주면은
음, 음,
네.
자기들 학교에 배포하고
아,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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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문구에도 놓고 해서 굉장히 팔렸다고. 그래서 우리를 이렇게 그 아르바이트 하는 애들한테 그렇게도 했는데 무학여고 모델이 나와서 우리 책이 제일 잘 팔릴 줄 알았어.
음, 음,
그 학교 모델이니까.
음,
네.
제일 안 팔렸어. 왜 그러냐 그랬더니 질투가 나서 안 샀대.
네.
<laughs>
아,
<laughs>
야, 진짜.
<laughs> 아, 네, 네,
지금은 안 그렇잖아. 지금 오히려 자랑하고 그러는데
네.
그럼 이때 잡지를 몇 부씩 발간을 하셨던 거예요?
그 당시에 한 15,000에서 2만 찍었죠. 그때 많이 찍은 거예요.
우와.
어,
아, 15,000.
그 왜 저 진기명기에 나왔어요.
대단하네요.
나도
네.
어,
출연하고.
네.
어,
지금 만화신문 있죠.
네네.
예,
거기 눌러보세요. 거기 나와요.
아, 예, 예.
저 맹화백이 한 칼럼도 많이 나오고
네, 네.
아,
내가 또 나온 것도 거기 많이 실어 있어요. 만화 관련. 그래서 내가 그 잡지를 만든 동기라든가 그 당시에 소상한 얘기.
음, 음, 음,
만
근데 그게 평가가 좋게 나왔어요. 참가료가 100만 원이래.
와,
그리고 이 탤런트가 나오는 건 50만 원. <laughs> 그거 아직 또 좀 프리미엄이 붙어.
어, 예, 예, 예.
유명한 스타니까. 안인숙도 있고 몇 사람 있어요.
음, 음,
아, 예.
15,000부가 대단하시네.
아,
이게 바로 노비아 조례 이상무가 처음에 연재 1회.
네네네. 네.
이때만 해도 인기 있으면은 계속하고 인기 없으면 내리려고 연재만 하라고 안 붙였잖아.
음, 음, 아, 그냥 호수가 이게
이렇게 했다가 인기 좋으니까 자꾸 실리고.
<laughs> 그러네요.
없이, 예, 예,
아, 네.
그때 무명이니까 이상무란 이름이.
네, 네.
내가 이걸 주면서 이상무를 시켰거든.
음,
그림을. 근데 한 번은 몇 회 때인데 그 편집장이 아 이거 이번에 이게 잘못됐다고 이거 다시 해오라고 그러더래. 그러니까 이상무가 나보고 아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? 그냥 밀어버려.
음.
눈 감고 있어. 그랬더니 그냥 밀어버렸더라고. 편집장이 몰랐더라고. <laughs> 내가 <laughs> 관여한 거 모르니까 한번 자기가 한번 과신하려고 했겠지.
<laughs> 네. 네, 네,
길들이려고. 왜 잡지 편집장들 그런 게 있잖아.
음,
네, 네, 네,
가끔 가다가 아무것도 아닌데 말이야. 괜히.
네,
예? 자기 올리려고. 내가 캐릭터를 그렇게 중시하는 게 바로 그겁니다.
음,
관련
아, 네,
저는.
뉴스를,
음,
이건 정훈 씨가 한 건데 우리 주임 강사
네.
음,
컷으로 그린 거예요.
음,
음,
그때는 컷이 많이 필요했다고. 책 같은 거 나오면 글자만 잔뜩 있으면 안 보잖아.
네, 그렇죠.
<laughs>
음,
그래서 원하니까 그냥 그것도 보관해 놓은 거고.
음,
네.
아, 이건 캐릭터 관련되어서 자료들을 짱구.
짱구.
이게 사실 짱구는 못 말려가 웃긴다고. 이게 불량 만화라고. 이게 사실.
그렇죠. 예, 맞습니다.
그죠.
근데 이게 어떻게 아이들한테 최고 이게.
그죠, 그죠.
그래갖고 작가가 갑자기 와, 여기 다 있네.
일본에서 그 아시아 만화제 열면 이렇게 행사하잖아.
네,
음,
네, 시간
그 일본에서 할 적엔 거의 100% 내가 거의 참석했어요.
네.
또 일하는 사람이 귀하니까.
음, 어, 재밌다.